에베소 육 장 일 절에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랬습니다. 순종하라고 하는 말씀을 하면서 그 앞에 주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를 붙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주 안에서라고 한 말을 붙였을 때와 주 안에서라고 한 말을 뺐을 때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겁니다. 주 안에서라고 한 말을 빼게 되면 안 믿는 사람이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모를 떠올리는 똑같은 동일한 감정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를 삽입시켜 놓음으로써 하나님과 연계된 부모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면 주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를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전체의 구성, 구성의 가장 기본이 되는 가정, 그 가정을, 가정의 그 기본이 되는 그 원리를 하나님은 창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창조의 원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나와 부모와 직접적인 관계가 아니라 나와 부모 사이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포함한 우주 만물을 지으시면서 가장 먼저 가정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아담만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홀로 있는 게 좋지 않았습니다. 좋지 않다고 하는 얘기는 나쁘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님은 이 좋지 않은 상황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그를 잠들게 하시고 그에게서 갈빗대 하나를 빼내어 하와 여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부부가 되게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가정을 창조해 주시는 것이 주님이 인생들을 지으시고 가장 먼저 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그 하와를 보면서 무척이나 행복해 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남편과 아내를 세워주셨고 그 남편과 아내를 통해서 자녀를 낳으면서 거기가 보금자리가 되고 천국을 맛보면서 에너지를 얻고 쉼을 얻게 되는 아주 복된 그 가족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에 그 역사를 이어가는 데 있어서 근간이 되는 창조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행복을 나누고 안식을 이루며 또는 치유와 회복을 이루는 것이 바로 가정이고 가족들입니다. 창세기는 그 과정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오늘 이 말씀은 지난 수천 년 동안 변함없이 지켜져 온 창조의 원칙입니다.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져서 오늘 우리 역사도 바로 이 창조 원리대로 지금까지 부부가 남녀가 함께 결혼하고 한 가정이 되고 한 몸이 되고, 그러므로 거기서 자녀가 탄생하고 그 자녀가 그 부모의 사랑을 받으면서 잘 자라나고, 자라난 그 자녀가 또 출가를 해서 또 자녀를 낳고 하면서 오늘 우리기까지 이 역사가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나 수천 년 동안 지켜져 온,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이 창조 원리와 창조의 섭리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깨어질 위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 근간이 흔들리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사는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청년들이 <clears throat> 결혼을 기피하고 홀로 살고 있습니다. 홀로 살, 홀로 살고 있는 가족 수가 대한민국 가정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는 것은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뭔가 청년이 되었을 때 아직 결혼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족, 가족을 떠나서 혼자 일 인 가구로 살아가는 가족들이 너무도 많은 현실을 생각하면 우리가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결혼을 해도 아주 늦은 나이에 하거나 아니면 자녀를 낳아도 한 명 내지 두 명으로 만족하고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예 자녀를 낳지 않거나 또는 자녀를 낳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가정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전 세계가 그런 상황이지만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출산율의 저하를, 그래서 미래가 불투명해진 그런 오늘 상황을 우리가 맞닥뜨립니다. 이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할지, 창조 섭리가 깨어지고 있고 창조 원리가 무너지고 있는 오늘의 현실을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합니다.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서 세상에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아기를 낳았다고 축하를 하고 어, 축하금을 주고 또 그 아기를 키우는데 그 복지 정책을 세워서 어마어마한 예산을 쏟아붓는 이런 일들이 초유로 발생하게 됐고, 그렇게 발생을 하지만 백약이 무효한 그런 현실을 우리가 맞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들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식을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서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 세대는, 저는 오십오 년생이라 전쟁 후 직후에 태어난 사람인데 아, 그, 그 당시에는 먹을 게 없었습니다. 하루 밥 세 끼 밥을 못 먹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아, 참 음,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아침상을 물리기도 전에 한숨을 쉬시면서 점심 때거리가 없어서 점심을 걱정해야 하는 그런 어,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가난한 상황에서 어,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키울 자신이 없다. 그래서 아기를 낳지 않겠다. 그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만일 경제적인 문제 때문이라고 한다면 지금 가난하게 사는 인도나 저 아프리카에 가서, 아프리카에서는 사람들이 자식을 낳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결혼을 기피하거나 자녀를 낳지 않겠다고 하는 문화는 바로 선진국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선진국, 앞서가는 나라라고 하는데 과연 선진국, 앞서가는 나라라고 하는 이 앞서가는 나라의 문화가 결혼하지 않고 자녀를 낳지 않는 것이 과연 앞서가는 문화일까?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 섭리를 깨트리는 것이고 대적하는 것이며 배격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지금 깨우쳐주고 있는 이 한 단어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하는 이 주 안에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부부이며 하나님께서 이 부부를 통해서 자녀를 출산하게 하셨고 그 창조 원리가 역사적인 바탕이 되며 역사를 이어가게 돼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조 섭리가, 창조의 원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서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 이어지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세워진 창조 섭리 가운데 세워진 가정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자녀들은 부모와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될까? 그 첫 번째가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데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하면서 뒤에다가 또 한마디를 더 붙여놨습니다. 그 붙여놓은 게 무엇입니까? 이것이 옳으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옳으니라. 자, 부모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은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린 이 부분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올, 옳은 일이다. 옳은 일이다의 반대는 그른 일이다. 아, 그러면 아, 맞다, 틀리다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이 옳은 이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사도 바울은 왜 옳다고 하는 말을 왜 여기에다 집어넣었을까? 그냥 부모에게 순종해라. 그러면 명령으로 끝나면 될 텐데 왜 옳다는 말을 붙여놨을까 하는 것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옳다, 그르다, 맞다, 틀리다 하는 것을 구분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옳은 것과 그른 것이 섞여 있으면 혼동이고 혼란입니다. 이 상황을 우리는 부패라고 말합니다. 그걸 모순이라고 말합니다. 옳은 것은 옳은 것이고 틀린 것은 틀린 것입니다. 맞다 틀리다 하는 것은 명확한 구분이 돼야 합니다. 맞은 답이 있고 틀린 답이 있습니다. 시험을 치를 때 정답을 써야 합니다. 맞는 답을 써야 합니다. 틀린 답을 선택을 하면 그는 불합격이 됩니다. 이 답도 맞고 저 답도 맞다고 하는 것은 원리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혼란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다고 하는 주의를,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대변하는 가장 중요한 한 단어가 있다고 한다면 그게 바로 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학적으로 이 다원주의라고 하는 것, 여러분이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위키 백과사전을 찾아보고 소개해드립니다. 백과사전에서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존재를 나와 동등한 존재로 인정하는 것. 다른 존재는 틀리고 나만 맞다는 배타주의뿐 아니라 다른 존재들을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포괄주의, 우월주의도 다원주의와 반대되는 개념이다. 다원주의는 말 그대로 나와 다른 존재 자체를 온전히 인정하는 것이다. 다원주의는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글로벌 시대와 이런 여러 사상이 공존하는 민주주의의 덕목이다. 포스트모더니즘 사상이 야기될 수 있는 조건 중 하나다. 종교다원주의, 정치다원주의, 문화다원주의 등이 존재하며 개인의 주관을 중요시하는 다원주의적 가치관은 사회적으로 시간이 흐를수록 강해지고 있다. 극단주의와 진영 논란, 논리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갖춰야 하는 덕목이다. 또한 다양한 의견이 종합되어 만들어지는 위키 계열 사이트에서 필요하며 논쟁이 아닌 토론에 임할 때 갖추어야 하는 자세다. 자, 이 다원주의라고 한 말을 풀어서 쭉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한마디에, 한마디로 다원주의, 모든 것을 인정하고 너도 옳고 나도 옳고 하는 곳에는 옳고 그름의 개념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래, 차별금지라고 하는 얘기가 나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소수자가 악한 짓을 저질러도 그가 선택한 것은 그의 방법인데 그가 선택한 것을 존중해줘야 된다고 하는 원리가 이 다원주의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원주의에서는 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선과 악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너도 맞고 나도 맞다는 사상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자 진리를 붙잡고 있는 기독교는 원수와 같은 다원주의의 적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배타주의로 어, 몰아붙이고 어, 기독교를 배격시키려고 하는 것도 바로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원주의 입장에서 보면 교회야말로 가장 폐쇄적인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네 하나님만 하나님이라고 어, 절대자라고 주장하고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인생들의 주인이라고 말하니까 다원주의 입장에서는 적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자이신 하나님, 진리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각자 각자 자기가 주장하는 바가 옳다고 주장하는 시대가 오늘 우리 시대의 다원주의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시대적인 분위기에서 자란 우리의 젊은 세대가 부모를, 부모의 말씀에, 부모의 말씀을 존중하고 부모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을 할 수 없는 것이 오늘 우리의 상황입니다. 이게 오늘 시대적으로 참 어려운 상황에 놓여지게 된 동기입니다. 어른들이 무시를 당하고 경홀히 여김을 받는 시대가 오고 지도자가 무시를 당하고 짓밟히는 시대가 된 것이 바로 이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시대의 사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기본으로 기준으로 삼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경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째 단어입니다. 그런데 역시 여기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 영적인 원리 한 가지를 뒤에다 더 붙여놨습니다. 순종해라 그러면 되겠는데 이것이 옳다라고 더 붙여놨고, 또 공경해라 그럼 공경이라는 말 속에 모든 게 다 들어있는데 그 뒤에다가 한마디를 더 붙였습니다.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이 아버지를 어머니를 공경하는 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왜 붙여놓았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해 준 것입니다.
약속이 있다. 약속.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주고받는 조건적인 뭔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약속을, 점심 약속을 한다. 그럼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그 조건을 맞춰야 합니다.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으면, 어디서 만나기로 했으면 장소와 시간을 지켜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promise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아주 무서운 조건이 담긴 약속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promise라고 하는 약속과 같은 그런 약속이 아닙니다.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언약, 약속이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점심 약속을 하고 어겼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거나 법적인 제재를 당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promise가 아니라 어, 법적인 구속력이 따르는 커버넌트라고 하는 계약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점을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할 때 이 약속은 promise가 아니라 커버넌트라고 하는 계약, 아, 계약이라고 하는 단어를 의미합니다. 법적인 구속력이 따릅니다. 이 계약은 땅이나 집을 사고 팔 때에 주고받는 계약서와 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지키지 않으면 법적 구속이 따릅니다. 이 계약, 이 계약을, 어, 계약에 도장 찍고 난 다음에 그 계약을 어기게 되면 그게 수백만 원으로서부터 또는 수억이나 수백억이나 또는 수조원에 이르는 금액이 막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담이 있습니다. 이 계약이라고 하는 단어는 실로 무섭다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는 인정사정, 인정이나 사정이라고 하는 게 전혀 먹히지를 않습니다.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제시하신 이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는 promise가 아니라 커버넌트라고 하는 계약적인 성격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 우리가 두렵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법적 구속력이 있는 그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언약이 계약적인 성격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런 계명을 맺었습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입니다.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어, 어, 광야의 땅으로 불러놓으셔서 그 광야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는데 언약의 조건으로 주신 그 법적인 계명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주님은 이 열 가지 계명을 두 개의 돌판에다가 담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한 계명을 첫 번째 돌판 안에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돌판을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 두 번, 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두 개의 돌판으로 하나님이 친히 새겨주심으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대대의 후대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지켜야 할 하나님의 불변하는 계명이고 법이고 말씀입니다. 그래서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라고 말할 때 법적 구속력이 따르는 첫 번째 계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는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옳은 일일 뿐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의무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켜지지 않으면 손실이 따르는, 법적 구속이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엄청나게 무서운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 세대 여러분, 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부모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자녀 세대에게 생명을 부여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통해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부모가 없이는 나를 존재, 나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전에 내게 먼저 하나님이 부모를 통해서 내게 생명을 주셨다고 한다면 부모는 내 생명의 은인입니다. 주인입니다. 내게 생명을 흘려보낸 이가 부모입니다. 그리고 나를 성숙한 인생이 되도록 핏덩이를 먹이고 입히고 오늘까지 애를 쓴 것이 바로 부모입니다. 나를 주 안에 살아가도록 훈육한 분이 부모님입니다. 이 어버이의 노래를 우리가 부르게 되면 오늘 일 절만 우리가 불렀지만 이 절과 삼 절의 가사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면 눈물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부모가 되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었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도 부모가 있습니다. 이 부모의 은혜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 자녀 세대 부모님들도 누구의 구속을 받지 않는 자유의 몸이었습니다. 그들은 처녀 총각으로 무엇을 선택해도 관계없는 다 자유의 몸이었습니다. 저들 앞에 창창한 대로가 열려 있었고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밀고 나갈 자유가 저들에게도 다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 자녀, 여러분 자녀들을 낳고 기르면서 모든 것을 포기하신 분들이 부모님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아니, 여러분을 위해 섬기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홀로서기 할 수 있었고 여러분이 온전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라고 사도 바울이 옛 계명을 기억하게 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일은 선택할 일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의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가 나에게 얼만큼 어떻게 잘해주었느냐를 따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주신 그 자체부터 우리에게 부모가 주신 그 은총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순종을 해야 되고 어떻게 공경해야 될까? 저는 순종에 대한 말씀을 어, 잠언 일 장 팔 절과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대신해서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특별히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는 네 늙은 어미를 경홀히 여기지 말라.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 늙은, 늙은 어미라고 했으니까 늙은 어미는 몇 살쯤 되었을까요? 적어도 칠십, 팔십 이상 되신 분들을 의미할 겁니다. 어, 구십도 해당도 있고 백 살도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팔십, 구십 잡수신 그 어미가, 어, 어미가, 어, 팔십, 구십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 자녀는 몇 살일까요? 적어도 오십, 육십 지나지 않았을까요? 그럼 오십, 육십이 지난 그 자녀입니다. 그 자녀가 칠십, 팔십, 구십을 바라보고 있는 그 어른이 된, 노인이 된 그 어미를 어떤 눈으로 볼까요? 어떤 언어를 사용할까요? 대부분은 엄마에게 하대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명령하는 투로 얘기를 하거나 어머니가 하는 얘기를 귓등으로 듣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일반적인 삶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지식적으로 지금 팔십 대, 구십 대를 살고 있는 분들이 오늘 인터넷에 대해서 무지하고 컴맹이라고 그러죠. 스마트폰도 잘 다룰 줄도 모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면 젊은이들에게 뭐 이십 대, 삼십 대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육십 대, 또 오십 대, 육십 대인 자녀들에게도 이 부모, 이 팔십 대, 구십 대는 어린아이 취급을 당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하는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새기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를 어떻게 공경해야 될까? 공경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 시간 설교가 충분하겠지만 저는 딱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그 방법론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 한마디, 이 한 절 속에 다 답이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머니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릴까 생각하면 공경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